마법의 하얀 가루 요거를 함께 같이 줍니다. 들깨 아저씨 이게 뭐게요? 뿌리가 흙과 함께 밀착이 되지 않아서요, 나중에 구부러진 무가 발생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구부러진 무를 원하지 않으시고 이쁘게 날쌍한 무를 원하신다면 무밭에 왔어요. 쏙쏙쏙 가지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오늘은요, 김장무를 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십오 일 됐습니다. 무를 심었으면 솎아주는 일과 웃거름을 주시는 일을 해주셔야 무를 아주 곱게 예쁘게 잘 키울 수가 있는데요. 보통 무 같은 경우는 팔월 말쯤 한 이십 일 전후에서 많이들 심으십니다. 에이, 비료 쓰러졌어요. 비료 얼른 세워져서 많이 쏟아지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팔월 한 이십 일 전후에서 심게 되면 지금쯤 보통 뭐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가 되는 상황인데요. 일 차 솎음과 웃거름을 주는 시기를 같이 하셨을 때 일이 훨씬 더 쉽습니다. 일 차 웃거름을 주는 시기는요, 심고 나서 파종을 하고 나서 이십 일 후에 이제 일 차 웃거름을 주시면 되는데요. 웃거름은 보통 무 같은 경우는 전혀 안 하셔도 돼요. 내가 밥 만들기를 정말 충분히 해서 뭐 지금 이십 일 됐는데도 아주 폭풍성장을 하고 잘한다 그러면 꼭 굳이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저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일 차 웃거름은 주게 되거든요. 배추는 많게는 삼 차에서 사 차까지도 웃거름을 줄 수도 있지만 무는 많이 줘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. 저는 그래서 매년 한 번만 웃거름을 주고 있습니다. 일 차 웃거름을 주실 때 같이 솎음 과정도 해주시면 너무 쉽고요. 솎음 과정은 또 한 번이나 두 차례 정도의 솎음 과정을 하자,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. 이게 잘하다 보면 또 중간에 벌레 말 먹어서 시들시들 죽는 것도 있고요. 잘 크다가 또 죽는 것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일 차 웃거름을 해줄 때 솎음 과정을 해주고, 이때는요 튼실한 놈 두 개를 남겨놓고 솎아주는 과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보통 농진청 자료에서는요, 뭐 본엽이 세 장에서 다섯 장 남겼을 때 이 차 솎음 과정을 해줘라. 근데 그거 일일이 세기 쉽지 않죠. 그래서 이십 일쯤 됐을 때 일 차 웃거름을 주는 시기에 일 차를 해주고, 그 다음 이 차 솎음 과정은요, 무가 뿌리가 커지는 시기가요, 삼십 일에서 오십 일 사이에 무의 뿌리가 폭풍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차 솎음 과정을 해줄 때도요, 이 일 차를 해주고 어, 일주일에서 열흘 안에 삼십 일이 되기 전에 이 차 솎음 과정을 해주셔서 최종적으로 재배 간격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솎음 과정을 해주시면 돼요.
무야 안녕. 자, 한랭사를 저도 보름 만에 걷어봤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도요, 이렇게 쌩쌩하게 벌레 하나 먹은 거 없는 것도 있고요. <laughs> 요거는 왜 이렇게 벌레가 많이 먹었대요. 이렇게 한랭사를 씌우더라도 백 퍼센트 방제는 어렵지만 아직까지 저는 뭐 벌레를 잡아주지도 않고 뭐 벼룩 잎벌레 예방하는 분재 가루를 뿌려주지도 않고 마냥 그냥 냅둔 것 치고는요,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일 차 웃거름 주실 때 일 차 솎음 과정을 해주시면 좋고요. 이때 솎아주실 때는요, 이파리가 상태를 보고 이왕이면 튼실한 게 남겨놓는 게 좋겠죠. 안전하게 두 장 정도, 두 개 정도 남겨놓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작황 상태가 조금 잎이 작은 거, 이런 거를 이렇게 쏙 뽑아주셔도 되고 잘라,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는데, 이파리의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긴 거, 그리고 색깔이 좀 연하거나 벌레가 많이 먹은 거나 이런 걸 선별하셔서 최종적으로 이제 두 개만 남기고 일자 솎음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때 주의할 거, 솎아주고 나서는 그 뿌리 주변을 꼭꼭꼭 눌러주셔야 합니다. 여기서 꼭꼭꼭 눌러주는 이유가 중요한데요. 꼭꼭꼭 눌러주지 않으면요, 뿌리가 흙과 함께 밀착이 되지 않아서요, 나중에 구부러진 무가 발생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구부러진 무를 원하지 않으시고 이쁘게 날쌍한 무를 원하신다면 꼭꼭꼭 눌러주시고요. 웃거름을 이제 한 차례 주실 때는 자, 무와 무 사이의 간격 최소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에 떨어진 곳에 웃거름을 주실 건데요. 자, 저는 매년 주고 있는 유니칼슘, 엔케이 비료에 칼슘이 들어있는 유니칼슘을 이제 비료와 함께, 만약에 밭 만들기 할 때 붕사를 넣지 않으셨으면 일 차 웃거름을 주실 때 붕사를 함께 섞어주시면 좋아요. 붕사가 결핍이 되면 무 같은 경우는 잔뿌리가 많이 발생이 되고요. 또 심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저장성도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붕사도 함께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매년 무를 웃거름을 주실 때 마법의 하얀 가루 요거를 함께 같이 줍니다. 들깨아저씨 이게 뭐게요?
소금?
천일염. 그냥 소금은 안 돼요. 천일염을 주셔야 돼요. 이 천일염을 함께 넣어주는 이유는 뭐냐면요, 천일염에 보통 뭐 작황에 바닷물 뿌려주면 좋거든요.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. 그래서 미네랄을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제 소금을 조금 넣어주는데요. 얘를 또 많이 넣어주면요, 땅이 염분이 많아진다고 하나?
네.
아무튼 그래서 많이 넣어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보통 한 고랑에 얘를 여기다 섞어서 주게 되면 편하지만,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뿌려주냐면, 자, 웃거름을 이제 한 차례 이렇게 밥수저 뭐 대충 하면 십 그램 정도 나와요. 보통 이렇게 일회용 수저를 한 주먹 넣어주고요. 그 다음 소금은요, 많이 주시면 안 돼. 그냥 이렇게 손으로 집어서 한 꼬집이라 그러나? 뭐 두세 개 걸려요. 한 꼬집. 이렇게 한 꼬집을 그냥 여기다 껴줘줍니다. 그래서 흙을 덮어주고 덮어주고 그리고 물까지 흠뻑 주시면 됩니다. 요즘에요, 최근에 한 열흘 정도 이상은요 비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웃거름을 주시고 나서 충분한 물을 주셔야 비료 효과가 증대가 될 수 있습니다. 물이 들어가지 않으면요, 이 비료 같은 경우는요, 얘가 분해가, 물이 만났을 때 분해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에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. 보통 비료 건져주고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있어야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웃거름을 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웃거름을 주시는데 또 웃거름을 너무 과다하게 주시게 돼도요, 무가 쓴맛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, 자, 일 차 웃거름 주시고 두 번째 이 차 주실 때는 작황 상태 보고 주시거나 판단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일에서 오십 일 사이는 뿌리가 비대해지는 시기인 만큼 수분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이때 토양이 너무 건조해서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또한 무가 맛이 없고 쓴맛이 되는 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달달한 무를 원하신다면 삼십 일에서 오십 일 사이 충분한 물이 흠뻑 젖을 정-, 젖을 정도로 수분 관리를 사 일에서 오 일 정도씩 배추와 함께 해주시면 되시고요. 들깨 가족 여러분, 이렇게 무 쏙쏙쏙 잘 솎으셔가지고요, 모두 아주 든실하고 예쁘게 잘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상쾌 유쾌 들깨 아저씨 한 하루 보내세요.
통쾌.
<laughs> 빠빠이.